따라쓰면 점수가 쑥쑥 독해쉐도잉 시아입니다. 오늘은 고등학교 1학년 영어 YBM 한 내신 대비 7과 마지막 본문 5 해볼 차례인데요. 본문 5는 전체적으로 이제 가우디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본문 1부터 4까지보다는 조금 짧아요. 그래서 한번 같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런 것들이 are only the three, three죠. 세 가지. Three of Gaudi's many works. 가우디의 많은 작품들 중에 이제 딱 세 가지밖에 설명을 안 해준 거예요 라고 나온 거야. In or near Barcelona, 바르셀로나 안에 있거나 아니면 근처에 있는 그런 세 가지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모든 거는요, are recognized as important works 라고 나왔는데요. Be recognized as가 나왔죠? 밑줄 치고 뭐라고 쓰냐면 인정받다 라고 써볼게요. 뭐뭐로 인정받다. Important works, 아주 중요한 작품, 아주 중요한 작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라는 거죠. 이 건축물에. And 그리고 seven have been named. 자, seven이라고 나왔는데요. 이건 일곱 곳. 자, 일곱 곳. 일곱 곳. 자, 일곱 곳은요, have been named. 자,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지정되어 있다? 지정되다. 자, 지정되었어요. 유네스코 World Heritage Site로. 그치? 이거 우리 유네스코 알죠, 여러분? 세계문화 유적지 같은 거 우리가 유네스코 세계문화 유산으로 등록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세계문화 유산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extraordinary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extraordinary 하면 비범한, 특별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비범한, 이런 비범한 작품들은요, show 보여줍니다. How important Gaudi was to the development of modern architecture 이라고 나왔네요. 자, how 얼마나 라는 뜻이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로 안에 넣어볼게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또 여기까지 가로 안에 넣어볼게요. 얼마나 중요한지. 뭐가 중요한 거예요? 자, 의문사 순서가 중요해요. 의문사 나오고 그 다음 주어 동사 순서대로 나와야 돼요. 얼마나 중요한지, 그치? 가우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쵸? 뭐에 있어서? 뭐뭐에, 그치? The development of modern architecture. 현대의 건축의 발전에, 현대 건축의 발전에 있어서 가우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거다. Late 19th and early 20th century, 그러니까 19세기 후반과 20세기 초반의 현대 건축의 발달에 있어서 가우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작품들이 보여주고 있는 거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마지막 문장 해볼게요.
자, even today, 오늘날에도 his imaginative, 그의 상상력, 그죠? 그의 상상력이 풍부하고, 자, 상상력이 풍부하고, 그 다음에 창의적이고, 그리고 독특한 이런 architecture, 건축, 이런 그의 건축엔 건축 characteristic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선 양식이라고, 특성이거든 원래. 근데 건축 관련된 거니까 양식이라고 해석을 해볼게요. 건축 특성, 건축 양식은요. 아, 선생님이 잘못했구나. 여기 동사인데 명사로 해석을 했네. 여기 동사. Characterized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characterized니까 특징 짓다 이렇게 써봐야겠죠. 특징 짓다. 동사예요. 동사. 그러면 City of Barcelona, 바르셀로나를 특징 짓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를. 그래서 이 바르셀로나를 특징 짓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를 특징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동사라는 거 중요하죠? 얘가 동사다. 얘 동사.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가 되겠죠? 좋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No visitor to Barcelona would want to leave without seeing these works of Antoni Gaudi라고 나왔네요. 자, 그러면 no에다가 우리 한번 표시를 해보자. No. 그러면 아무 방문객도 이러한 작품 보지 않고는 떠나고 싶지 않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누구도, 누구도, 어떤 방문객도, 자, 바르셀로나를 방문하는 어떤 방문객도 would want. 자, 이게 여기 지금 이어지는 거야. 이게 원래는 wouldn't want가 돼야 되는데 이 not을 여기 앞으로 뺀 거야. 그치? 그러니까 누구도 원하지 않다로 해석을 해야지 누구도 원한다라고 해석하면 안 돼요. 누구도 원하지 않을 거예요. To leave, 떠나는 걸요. 뭐 하기 전에는, 뭐 없이는, without, 뭐뭐 없이는이죠. Seeing, 보는 것 없이는 이러한 안토니 가우디의 이러한 작품들을, 그치? 보는 것 없이는 떠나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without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뭘 써줬다? 동명사가 와야겠죠? 얘가 전치사니까 여기에 동명사가 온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문 5는 뭐에 대한 글이에요? 본문 5는 이 가우디라는 건축가가 얼마나 훌륭한 건축가인지, 그치? 지금 교과서에는 세 가지 작품을 소개를 해줬지만 사실 7곳이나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되어 있다. 그래서 이런 비범한 작품들은 보여줍니다. 우리한테 얼마나 가우디가 이 현대 건축에 있어서 많은 기여를 했는지를 보여주는 거다. 그래서 현재까지도 지금도 이 상상력이 뛰어나고 창의적이고 독특한 이런 건축물이 이 바르셀로나 전체를 특징짓고 있다. 이건 가우디 한 명이 만들어낸 건데 사실은 그게 바로 바르셀로나를 발음이 안 돼. 바르셀로나를 특징짓는 어떤 뭔가 대단한, 그치? 대단한 바르셀로나를 특징 지을 수 있는 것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어떤 방문객도 원하지 않을 거야. 이 가우디의 작품을 보지 않고 떠나는 건 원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이 마지막에 조금 버벅거렸지만 여러분들은 이해력이 좋으니까요. 그쵸? 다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본문 5 이렇게 우리가 다 해보았고요. 본문 1부터 한번 쭉 정리하시고, 그러고 문법도 공부 열심히 하시고, 그러고 시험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본문 5 독해쉐도잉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